네, 안녕하십니까. 주식은 학습과 타이밍이다. 대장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예, 시월 십일일 예, 장이 정규장이 끝났는데요. 어, 많이 좀 힘든 시장이었죠. 어, 어쩔 수가 없는 참 이게 예, 그냥 눈 뜨고 그냥 코 베이는 그런 시장입니다. 아, 하지만 뭐 그렇다라고 해서 계속 한숨만 쉬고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니까요. 희망을 가지고 계속해서 매매 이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오늘 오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그 시황 올려드렸던 내용이에요. 자, 보시면은요. 어, 유튜브니까 요 매매 포지션은 가려놨어요. 같이 공부하실 분들은 저기로 오시면 됩니다. 오픈방으로 오시면 돼요. 자, 위에 있는 번호로 학습이라고 남겨주시면 오픈방 안내해드립니다. 자, 어제 해외 증시 같은 경우에는 씨피아이 발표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긴축 우려가 당연히 생기겠죠. 그죠? 그리고 반도체 규제로 인해서 하락이 좀 나왔고요. 제이피모건의 회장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얘네들은 참 말 한마디 한마디 할 때 좀 조심했으면 좋겠는데, 미국, 미국이 향후 육 개월에서 구 개월 후에 경기 침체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는 언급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시장에 영향을 준 거거든요. 예. 얘네들 말 한마디 한마디 하는 것들, 뭐 파월도 마찬가지고요. 말 한마디 한마디 하는 게 굉장히 시가, 시장에 미치는 영향력이 크기 때문에 얘네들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뭐 말을 하지는 않겠지만은 조금 조심스럽게 파월 이십, 아, <laughs> 아 요즘에 이 새끼는 욕이 아니라 그러던데, 파월 이놈아는 예, 저기 해놓고 나서 지, 지가 가지고 있던 주식 다 팔았다는 뉴스 보셨죠? 어. 자, 그렇게 되고 있고요. 긴축, 실적, 그리고 우크라이나 등의 문제들을 현재 고려해야 되는 시장이다. 아, 그래서 지금 이러한 시장들이 주식시장으로 계속적으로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진정되는, 어, 어떤 그 모습이 크게 보이지는 않았었는데, 이번에 보이고 있는 게 뭐예요? 중고차 가격이 하락을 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 중, 이 인플레이션의 가장 수치를 정확하게 나타내는 것들 중에 하나가 중고차 가격이에요. 중고차 가격이 하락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약간의 인플레가, 그렇죠, 조금 꺾여, 꺾여가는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그러한 이슈들이 좀 있었습니다. 결론은, 어, 씨피아이 발표가 나오느냐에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것이다. 자, 그리고 우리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는 영국 신입 총리가 이 물가를 잡는 방법보다는 침체, 침체를 벗어나야 되게 돼. 폐라고 되는 못합니다. 네, 침체를 벗어나고자 어, 시장에 돈을 푸는 방식을 선택을 했어요. 그러니까 파운드화 가치가 또 하락이 되겠죠. 미국, 미국 어, 국채금리 상승하겠죠. 달러 강세 이어가겠죠. 그러니까 우리나, 우리나라 오늘 지금 이제 환율이 얼마? 천사백삼십 원을 넘어섰죠. 어, 정말 말 그대로 천오백 원까지 가는지도 모르겠어요. 네.
자, 연달아서 금리를 계속적으로 연준에서 이제 이런, 이, 이런 어떤 흐름밖에는 우리가 볼 수가 없겠죠. 연준에서 금리를 계속 올리는 거야. 계속 빵빵빵 어쩔 수 없어. 그냥 남아있는 기간 동안에 계속 올리는 거야. 그러면 언젠가는 고점을 찍겠죠. 그리고 나서 경기 침체가 오겠죠. 왜? 돈들이 다 어디로 가요? 시중에 깔려있는 돈들이 다 은행으로 다 들어가니까. 적금 많이 주고 예금 많이 주고 금리 많이 주니까 다 싹 들어가니까 시장은 어때요? 돌아다니는 돈들이 없어지니까, 그죠? 물가는 내려올 것이고, 그죠? 요렇게 고금리 상태에서 경기 침체가 오고 난 다음에 바로 금리를 이-, 인상하지 않고 어떻게 한다? 인하할 것이다 라고 하는 흐름대로, 요 순서대로 가지 않겠느냐. 음, 그래서 지금 현재 여러분들 그 시월 달하고 십이월, 우리, 우리, 우리나라요. 시월, 십이월에 금통위가 열리죠. 여기에서 분명히 영 점 오 포인트를 인상을 할 것 같은데, 인상을 하고 나서 어떻게 시장이 어떻게 받아들여지느냐에 따라서 조금, 어, 이 뭐예요? 흐름이 조금 잡힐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는 거고요. 십삼 일에 나오는 씨피아이 발표 요거 결과 수치에 따라서도 좀 달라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아침마다 제가 올려드리는 거 조금 시간 되시면 좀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한 가지 가지고 온 종목이 있는데요. 관심 종목이에요. 자, 뭐냐 그러면, 뭐냐 그러면 한국항공우주라고 하는 종목이에요. 한국항공우주. 여러분들 요즘에 이러한 종목들, 이 섹터, 우주 관련 섹터 또는 뭐 방산 섹터에 대해서 관심들 많으시잖아요. 어, 왜 제가 이 종목을 관심을 갖게 되었냐면, 케일럼이라고 하는, 네, 이, 이 회사가 있어요. 케일럼. 근데 얘가요, 얘가 월드스타 에비에이션인가요? 거기랑 우리나라 케이에이엠에스 라는 곳에다가 항공기 피투, 피투, 피투피가 아니라 피투에프인가? 이거 사업 체결을 했어요. 그러니까 정확한 건 아닌데 제가 얼뜻 알기로는 뭐냐 그러면 화, 항, 화물 항공기를 여객기로 바꾸는 뭐 이러한 사업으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어, 뭐 정확한 건 아닙니다만 아무튼 요 피투에프 요 사업 계약을 했죠. 체결을 했죠. 그런데 이 케이에이이엠에스 이 회사가 어떤 회사냐면 우리나라에서 최대적으로 항공기를 제작을 하고, 그죠? 어, 그리고, 어, 방산, 방산 제품을 계속해서 제작을 해, 해내는 최대 기업이에요. 음. 그런데 얘가 어디다? 항공항공우주의 자회사예요.
그러니까 이 세계적 항공금융기업 월드스타 에비에이션인가 거기서요, 이 케이에이이엠에스의 항공 능력과 잠재력을 굉장히 높게 평가를 했다. 아, 어, 야, 니네들 굉장히 뭐, 어, 실력 있는 회사구나. 어, 야, 니네들, 어, 항공기 제작도 그렇게 잘하고 방산 제품도 그렇게 잘 만들어내는구나. 야, 니네들 멋있는데, 어, 요렇게. 그러면 다들 분명하게 이목이 집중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차트를 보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보시면 얘가요, 계속적으로 이렇게 횡보권을 두다가, 그죠? 상승을 했어요. 저점의 기준을 이 라인으로 잡느냐 또는 이 라인으로 잡느냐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요 라인을, 상승이 시작됐던 요 라인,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모아와서 상승이 시작된 요 라인을 저는 저점으로 잡았는데, 물론 여기가 저점이 아니라 이 밑둥가리가 저점이라고 하게 되면 여기가 얼마예요? 삼만 원 삼천 원 되겠네요. 여기 얼마예요? 뭐 이만 원 칠천 원 될까요? 어, 요, 요 아래를 괴리율로 잡으면 되겠죠. 그죠? 자, 그리고 나서 상승을 했습니다. 고점 내에서 여기에서 터진, 자, 요 거래량을 보세요. 요 거래량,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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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좀 많이 터졌죠? 그죠? 여기서 많이 터졌, 시장이 유통되고 있는 수가 칠천만 주인데 여기서 천만 주가 터졌어요. 요 라인이에요. 여기서 터졌어요. 여기서. 여기에서 터졌다며, 여기서. 그죠? 자, 모든 종목에는 누가 들어가 있다? 세력들이 들어가 있고, 이 세력들도 어떻게 한다? 수익을 내기 위해서 핸들링을 하는데, 얘네들이 주가를 상승시키는, 상승시키기 위해서 매집하는 기간은 총 육 개월에서 삼십육 개월. 그 중에 가장 많이 써먹는 게 몇 주다? 오십이 주. 즉 오십이 주는 몇, 일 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랬는데 얘네들이 여기서 만약에 모아왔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여기에서 이렇게. 그러면 얼마예요? 삼만 삼천 원에 모아서 쭉 육만 원까지 보냈어요. 해 먹을만 하죠. 해 먹을만 해요. 그런데, 그런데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케일럼이라는 데에서 계약 체결을 했고, 그죠? 그, 그, 그 월드스타 에비에이션인가 거기에서 굉장히 능력과 잠재력을 높게 평가를 했어. 그럼 얘는 주가에, 주가에 영향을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받겠죠. 그죠? 많은 사람들이 어 니네 뭔데? 야 니네 뭔데? 어 관심을 가질 거 아닙니까? 그죠? 자, 그런데 얘네들이요, 이 자리를 기가 막히게 지켜내고 있어요. 물론 오늘 조금 밀리기는 했는데, 제가 봤을 때 기준 라인을 요 라인으로, 요 라인으로 잡는다라고 하면 요 라인 또는 요 라인이 되는 거죠. 같은 이, 어, 이 선상에 있으니까 충분하게 하락 이후에 저점, 즉 조정을 충분히 받았다라고 보는 거예요.
물론 여기에서 지금 시장이 안 받쳐, 안 받쳐주니까 다음 라인으로 밀릴 수는 있어요. 어느 라인까지 밀리면 요 라인이죠. 사만 원 라인이겠죠. 사만 원. 요, 요 라인, 요 라인. 그죠? 요 라인. 그러면 여러분들 벌써 머릿속에 뭐가 되는 거예요? 아, 그렇지. 사만 오천 원에 보세요. 사만 오천 원이에요. 사만 오천 원에 사만 원 잡으면 십 퍼센트가 사만 사천 원이잖아요. 그러면 조금 더 한 십, 한 일, 이 퍼센트 잡고 두 번에 나눠서 매매를 진행해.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를 진행을 하겠다. 그러면은 수익률 관리가 되겠죠. 전략이 세워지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내가 설정해 놓은 최저 라인을 이탈을 했다. 그러면 손절 대응해야 되는 거고. 그런데 손절 대응하기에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뭐냐 그러면 코스피 이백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뭘 체크하셔야 돼요? 공매도를 한번 보자고요. 공매도를 보면 얘네들이 요날, 요날 무지하게 때렸어요. 시월 오일 육일 날. 그죠? 시월 오일 날 육일 날 엄청나게 때려놨어요. 자, 언젠가 볼게요. 여기 있네요. 그죠? 요날하고 요날이에요. 자, 네이처셀 마찬가지, 엘엔에프 마찬가지. 얘네들이 공매도를 때리는 자리를 보게 되면 상승하는 거를 막기 위해서 위에 저항대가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죠? 이 라인 위로 올라오는 걸 위해서 때리는 거예요. 못 올라오게. 이렇게까지 작업을 해놨는데 야, 니들 그냥 올라온다고? 안 돼 임마. 그러면 여기에서 공매도를 딱 때렸으니까 지금까지 상승한 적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럼 첫 번째로 여러분들 뭘 노릴 수가 있어요? 숏 커버링 노릴 수 있겠죠? 그쵸? 숏 잡을 수 있겠죠? 그러면 결론적으로 단기하고 장기하고 둘 다 가지고 종목을 바라볼 수 있는 타이밍을 잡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지금 얘네들이 요 라인대를 지금 요렇게 보시면 요, 요 라인으로 잡을까요? 요 라인? 요렇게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에서 지지와 저항 그리고 계속해서 지지 라인을 자-, 형성을 해줬는데 오늘 시장이 밀리면서 눌러놨단 말이에요. 근데 나온 거래량은 많아요? 적어요? 이렇게 거래량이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안 나왔죠. 그죠? 알에스아이 과매도 구간에서도 충분하게 매도 라인으로 충분히 잡혀 있고 얘가 여기에서 돌아 나오는 포지션을 잡게 되면 우리는 이 라인대에서 충분하게 대응을 할 수 있는 그래서 전략을 수립할 수가 있겠죠. 거기에다가 이 종목이 갈-, 가지고 있는, 자, 아니 매니저님, 네. 아, 근데요 제가 매매를 해보니까요, 네. 아니 이렇게 하락을 하면요, 아, 반대 매매가 너무 무섭더라고요. 반대매매 막 그냥 막, 어, 시초가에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막 빠지던데요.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이거 반대 매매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체크를 다 해봤습니다. 뭐예요? 신용물량 다 체크해봤어요. 자, 신용물량이 많지가 않아요. 잔고율이. 무슨 얘기예요? 반대 매매 나갈 물량들이 있다 없다?
부담을 느낄 정도로 많지 않다. 어. 그죠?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얘에 대해서 체크를 해야 할 것이 수급이죠. 그죠? 수급 상황을 봤을 때 얘네들 뭐냐고. 얘네 왜, 얘네 뭘까요? 왜 이렇게 수상할까요? 그죠? 얘네들 오늘 엄청나게, 어? 얘네하고 얘네하고 오늘 엄청나게 던졌어요. 근데 연기금에서는 오늘 오히려 들어왔고 밑에서 지금 받아채고 있죠. 왜? 쇼 칠라고, 내가 제가 볼 때는 쇼 칠라고 지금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외국인들도 마찬가지고 지네들이 위에서 오만 이천 원대 위에서 때려놨기 때문에 계속 빠지면 안 되겠죠. 올려놔야 돼요. 그죠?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종목을 월봉으로 보든지 연봉으로 봤을 때 이 종목에 대해서 들어가가지고 얘네들이 지금 최근 한 육 개월 동안 매매한 평균 가격을 평균을 잡아보니까 오만 이천오백 원 정도 나온다 이거지. 그러면 여기에요. 정확하잖아요. 오만 이천오백 원. 정확해요. 조금 더 잡아 오만 삼천 원, 오만 삼천 원에서 오만 이천오백 원으로 엄청나게 얘네들이 육 개월 동안 작업을 해놨다. 그러면 지금 현재 그 가격보다 이상입니까? 이하입니까? 이하이죠. 이하라고 하면 쫄아야 돼요? 안 쫄아야 돼요? 안 쫄아야 되겠죠. 이상에서 오만 칠천, 지금 현재 주가가 오만 칠천 원이나 육만 원에 가 있다라고 하게 되면 오만 이천 원까지 내릴 수 있는 확률이 좀 더 크겠지만 지금 공매도로 인해 갖고 어쨌든 간 밑으로 때려놨고 밑에서 지금 받치고 있죠. 근데 요 라인대를 싹 뚫어놨어요. 뭐예요? 여기서 손절 나오는 물량 받아낸 거겠죠, 오늘. 이 물량이 제가 볼 때는 손절 나간 물량들도 꽤 있을 것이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 그렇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대응 전략을 수립해 놓고 일 차 매수와 이 차 매수를 구간을 설정을 한 다음에 매매 진행을 하는 거고요. 그죠? 이 항공우주라고 하는 이, 이 어떤, 어, 향후에 있을 그 어떤 이 발전 가능, 성장 가능성도 분명하게 내재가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확인을 했고, 마지막으로 영업이익 보세요. 당기순이익 보세요. 이번에요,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까지 상승을 했는데 이렇게까지 세 배 뛰기 했죠. 세 배 뛰기. 그죠? 근데 주가 왜 모양이냐고. 맞죠? 거기에다가 우리 지금 학습방에서 공부하시는 분들 싹 제가 지금 어디에다가 네모 칸 칠지 이제 보이시죠? 그죠? 오셔서 같이 공부하시면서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아침마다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어, 시장 브리핑도 올려드리고 있고요. 어, 하루에 한 종목에서 많게는 세 종목까지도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참여하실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전화하시면 제가 전화 받아요. 그러니까 밤에 어, 술 한잔 <laughs> 마시고 나서 전화하지 마시고요.
위에 있는 번호로 네, 학습방 네, 또는 어, 뭐 여러분 어, 뭐 오픈방 들어가고 싶어요 라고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취합해가지고 한꺼번에 이렇게 오픈방 링크 남겨드릴 거예요. 그럼 들어오시면 돼요. 어, 들어오셔서 매매 같이 진행하시고, 네, 뭐 삼백 명, 사백 명씩 있는 방 아닙니다. 인원들 막 그렇게 많이 인원에 되게 이렇게 어, 막 이렇게 어, 집중한 뭐예요? 그 집요하게 인원에 막 연연해 하지 않습니다. 어. 작은 인원이더라도 공부하고자 하시는 분들만 모시고 가고 있기 때문에 참여하시는 분들 이렇게 간단하게 유튜브 상에서 간단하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렸고요. 오셔서 같이 종목별 원포인트 진행을 해가면서 같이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학습방 또는 오픈방 링크 좀 주세요 라고 하시면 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아침에 날씨가 굉장히 쌀쌀했어요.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라고요. 시장이 하락을 하고 있어서 슬프기도 하지만 계속해서 하락하라고 하는 어, 법도 없고요. 계속해서 상승하지도 않습니다. 지금 충분하게 지수 상황으로는 눌릴 만큼 정말 아우, 눌리지 말아야 될 부분, 부분까지도 눌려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힘들 내시고 기운 내시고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한국항공우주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내일도 재미있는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은 학습과 타이밍이다. 대장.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